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어, 공양미 백오십구 번인데요. 어, 주제는 어떤 두 이차 함수가 있는데 동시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 판별식 D를 쓰지 않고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피드백 요청을 주셨습니다. 어, 공교롭게도 이제 드, 어, 드신 예제 두 개가 대칭축이 일치하는 상황인데요. 대칭축이 일치하지 않더라도 가능한 방법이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첫 번째 이차 함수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여기 주어져 있고요. 네, 두 번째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이 엑스 그리고 빼기 사처럼 어, 여기 대칭축이 지금 현재 일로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만약에 대칭축이 일이 아니고 여기가 지금 사였다고 치면은요, 어, 그러면은 이제 양변에 똑같이, 어, 똑같이 이제 x를 갖다가 더해 주시게 되면은 대칭축이 맞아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렇게 맞춘 다음에 다시 원상복구를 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풀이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대칭축이 굳이 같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고요. 주의할 점은 여기서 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은 같아야 되는 상황. 그래야 요 두 녀석이 꼭지점에 대한 점대칭이 된다는 걸 금방 확인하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는 반대지만 이와 같이 어, 절대값은 같다. 네, 그래서 그 상황에서만 가능한 풀이라는 걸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꼭지점의 중점이 몇 콤마 몇인지를 볼 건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칭축이 일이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가 남죠. 네, 그리고 여기는 어, 마이너스 오가 뭐 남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어, 요거를 완전 제곱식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요렇게, 네, 그리고 네, 여기는 이제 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x 빼기 일의 제곱에 오 여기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두 이차 함수의 그 꼭지점의 중점이 네, 바로 일 콤마 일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지나가는 접선이 되겠죠. 왜냐하면 두 이차 함수가 요 일 콤마 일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어, 공동접선 같은 경우도 여기 일 콤마 일을 지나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판별식 D랑 비슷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약간은 좀 다른 방법이에요. 네. 자, 요거랑 요 직선의 방정식을 잡을게요. 기울기 m이라고 잡고, 네, 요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걸 이제 풀지 마시고요. 어차피 접한다라는 거는 중근의 아이디어인 겁니다. 그래서 어, 중근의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넘길게요.
그러면 네, 자, 여기서 완전 제곱식 구조가 되어야 되죠. 네, 그래서 m의 값이 뿔마 사가 나오는데 어, 기울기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사가 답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요번 주 피드백 여기까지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